안녕하세요. 김포 고촌 꽃배달 부동산입니다. 창고 사무실 숙소 시설이 완비된 깨끗한 전시장이 매물로 나왔습니다. 보시면 한눈에 반할 만한 물건입니다. 현재 싱크대 전시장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일 층은 창고, 이 층은 사무실 겸 숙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총 면적은 대지 이백십오 평에 백십오 평으로 건축되었습니다. 매매가는 이십억이고 평당 구백삼십만 원입니다. 택배 업무용 창고 사무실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현황은 일 층 백십오 평에 이 층도 약 칠십 평 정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육 년 신축하였고 지금도 신축같이 관리되어 있습니다. 일종 일반 주거지로 대지는 약 칠백십 평방미터입니다. 이 층은 거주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꾸며져 있으며 바닥 난방 등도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. 직원들의 쉼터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일하는 중간중간에 골프를 치며 체력 단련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군요. 정말 좋습니다.